2층 하나 있을 줄 알았는데.
하나 있네요.
무섭게 생겼어요.
다시 만났네.
아니요. 저 됐습니다. 저 추가해 주시면.
오!
저희 뭐 모카가 그건가요?
내가 살인마인가?
모카가.
그러면 일단 제일 늦은 연비니를 시키죠.
또?
아,
좋아요.
오!
에.
다른 거 불편한데?
에. 어? 어? 어떻게 공격하는 거야? 뭔데 이게?
헬리.
아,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아, 여기 사람이 있거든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 오시면요. 아, 여기 앞에 사람이 있을걸요?
네네네.
아, 잠깐만요. 조금만 천천히.
없네요. 어디 계세요?
엄마야!
안녕하세요.
두근두근 토끼 토끼.
아, 너무 어지러워요. 토할 것 같아요.
너 엄청 빨리 달려오는 애 아니야, 직선으로?
그런가?
여기 있는데 발전기 있어요.
직선 무빙인가 봐.
이거 원래 이렇게 <laughs> 토할 것 같아요.
나도 뉴비야!
아, 이걸로 공격하면 되는구나.
아, 개웃기네.
다른 것도 있었어요.
맞았다!
다른 공격도 있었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한 명이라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여기 길이야, 길이!
<laughs> 라라님, 우린 함께해요.
어?
우린 함께해요.
라라야, 우리 갈게! 우리 갈게! 잘 있어, 라라야!
안녕히 계세요.
지금 쟤네 나가는데 저거 지금 완전
우린 함께해요, 라라님. 우리 영원히 함께해요.
관전.
둥글게 둥글게.
처당한다는 거.
안녕하세요.
살려주세요!
선생님 팬이에요.
좋겠다, 팬을 만났어.
뭐지? 한 사람만 쫓아다니는 것 같은데?
팬이에요.
이제 언니 차례인가 봐.
이번엔 누구시지? 시지? 팬이에요.
도망가.
왜 팬이에요?
도가니 팬이에요.
왜 팬이에요? 왜 팬인데?
어디 계시지? 여기.
아, 이 사람 나 쳐다보고 있어! 이 사람 개변태야! 이 사람 눈 빼놓고 쳐다봐! 이 사람 뭐하는 사람이야, 이거? 복장과 책 취향이야.
어디? 아, 여기다. 아이씨. 어디 계시지?
살인마 1층, 살인마 2층!
어? 어? 왜 다 같이 계셨지?
<laughs>
어? 연비니님 팬이에요. 어디 계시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연비니 팬이에요.
야, 무섭다, 이거.
뭐야, 어디 계셨지?
진짜 무섭다, 이거.
어딨지?
나
아, 여기다. 어?
아, 저기 있구나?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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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갈고리 찾는 거 아니야?
그만 흔들어요! 그만.
잠시만요.
아, 놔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만.
도망쳐.
어?
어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모카님 걸렸던 데거든요?
아, 진짜요? 영광이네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실례가 안 된다면은 냄새 한 번만 맡아도 괜찮을까요?
변태야 저리가! 그 앞에 세 명 있다. 그 앞에 세 명 같이 있다.
어? 앞에? 잠깐만요.
네.
어디.
저기 앞에 정면 직진.
직진!
미친데 미친 뭐야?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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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셨지?
세 명 있었어요 거기.
왜 알려주세요?
어?
너무 무섭잖아요.
지금은 아닙니까?
누구지? 여기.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괴물이 있어요.
그죠? 안녕하세요? 아니요, 모카님 찾아오세요, 모카님.
왜?
저기 막 이 방법이 다 있어. 가서 왼쪽 코너 돌면 있어.
예. 아, 예.
지금 근데 밑에 뛰어 밑에
야, 진짜 이 자식이.
그래요?
야.
모카님 어디 계실까요? 원두 냄새가 이 근처에 나는?
모카님 데려가세요. 드릴게요.
아니 왜 나?
어?
그러게.
아, 왜 그쪽에서 오시지?
어?
아, 왜 그쪽에서 오실까?
어라?
미안.
와, 다음 살인마 정해졌다.
아!
대화 좀 할까요? 혹시 친구분들이 어디 있을까요?
당신 뒤요.
뒤?
아니 저기 나간다!
아, 아자!
세 명 다 나가요! 안 돼!
아자!
나랑 이 개변태랑 남겨놓지 마.
출간초! <laughs>
연비니,
네! 네!
연비니 어디가?
더 부르세요!
연비니 뭐야?
네!
어디로 갔을까 연비니? 어디 갈까? 어디 가는 걸까?
너무 무서워요.
자, 연비니 어딨지?
탈출구를 못 찾으시는 것 같은데?
맞아요. 저 길치거든요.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왜?
저거 위에 있는 시간 다 지나면은 그냥 죽어요.
안녕히 계세요.
오.
안녕히 계세요.
어?
안녕히 계세요.
아, 기다렸나 보네.
어? 어?
아, 까비?
바로?
2층 하나 있을 줄 알았는데.
하나 있네요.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너무 무섭게 생기셨어요. 저 방금 혹시 심장이 멎었던 걸까요?
아니, 아니요. 당신은 살 수 있어요. 숨 쉬세요.
감사합니다.
비니님 앞에 스피릿 있는데.
네, 제 앞에요.
제가 알려드렸어요.
감사합니다. 내 뒤에 있었던 것 같아. 내 뒤에 있었던 것 같아. 아, 내 뒤에 있는 것 같아요.
어디?
아, 뒤에서 소리 들려요.
어디?
아, 제발.
다시 만났네.
아니요.
음.
뒤에 빨간색이 보여요. 선생님 죄송해요.
다음에 누굽니까, 나?
살려주세요. 저 아까 걸려서 죽어요.
평화롭지.
<laughs> 아니요, 3번.
저 너무 무서워.
아.
그냥 죽여주세요. 아니, 내리지 말아주세요.
네.
또 있어요.
아, 왜 또 당신이야!
<laughs>
하하.
아, 되게 청아하다, 저분. <laughs>
오?
저기 문 열어요. 저기 문 열어요. 아니, 저기 문 연다니까요, 연리님. 연리님, 바로 뒤에 문 열잖아요, 연리님.
히히히.
연리님.
너가 보인단
히히히.
마리아.
어디 갔어? 나 구경 좀 해.
나 좀 버려. 연리님 뒤에 봐봐, 뒤에 봐봐, 뒤에 봐봐.
모카 잡으러 안 갈 거야? 그치, 갈 거지. 그치, 그치, 그치. 같이 구경하러 가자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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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같이 구경하러 가자고.
그치, 그치. 구경하러 가자, 구경하러 가자.
<laughs>
이거 하면 아마 시끄럽게 소리 날 텐데.
어, 잠깐만, 나 나가는 길 잃어버렸어.
어?
어, 우리 다 탈출했네?
그래, 내가
오.
끝났나 보네.
피스메이커라니까.
오.
아, 고생하셨습니다. 또 급하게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같이 해주세요.
네.
<laughs> 재밌었어요.
<laughs> 재밌는 거 맞죠?
울지 말고 말해봐요.
그냥 심장이 좀 멎은 것 같을 뿐이에요. 재밌었어요.